응, 물 끓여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목소리 들려요, 여러분들? 아, 목소리 들리세요, 여러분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아, 들어오셨구나. 아, 이거 몰랐네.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오신 줄 몰랐네. 여러분 제가 아, 미안합니다. 아, 내 소리가 들리네. 잠깐만요. 저 밖이에요. 빌어먹을. 시끄러워. 방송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잘 보이시면 다행인데, 오늘 제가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려고 약속을 잡았는데 이런 젠장, 포켓몬이 신정보를 공개를 해버렸네요. 예. 신정보 포켓몬 인기 스트리머 모야모의 방송, 요것 때문에 제가 어쩌다 보니까 지금 <laughs> 이렇게 술을 먹다가 와버렸어요, 여러분들. 예. 술을 먹다가 와버렸고요. 네. 이제 좀 있으면은 10시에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같이 기다렸다가 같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여러분들. <laughs> 어쩜 이래, 어쩜 이래. 어? 여러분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유튜브로 라이브 키는 건 되게 오랜만인데 고맙습니다. 많이들 와주셔서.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이게 평소에 트위치 방송이랑 좀 달라가지고 시청자가 온 줄도 몰랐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뭐 어떤 내용 나올 것 같으십니까? 예? 도대체 무슨 정보길래 우리를 이 야밤에 이 저녁 10시에 우리를 모이게 했는가? 스트리머 모야모는 대체 누구길래? 체육관 관장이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번에 뭐 스타팅 진화체가 나오면 더 좋고요. 예. 최종 진화체 나오면 좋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예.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진동이 왔는데? 아니구나. 지금 <laughs> 여러분들 제가 친구들이랑 술을 먹다가 이렇게 왔다는 점, 그래서 음질이 되게 별로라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지금 마침 또 친구들이랑 이렇게 님들 시작했다! 시작했다! 여러분 시작됐어요. 시작됐어요. 화질 최고 화질로 봐야지. 최고 화질로 보고요. 귀 옆으로 차 다니는 느낌이에요. 실제로 지금 길바닥 위에 있습니다. 지금 <laughs> 길바닥 위에서 친구들이랑 술을 먹다가 얘들아 미안해 나 술 좀 먹을게 하면서. 아이고 고맙습니다. 용디님 고마워요. 여러분들 소리, 제 목소리랑 방송 소리 괜찮나요? 제 목소리가 좀 작거나 하면 좀 알려주세요. 괜찮으신가요? 자, 시작한다. 4초. 아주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뭐야 뭐야? 스트리머 뭐야 뭐야? 오, 뭐야 엄청 예뻐. 야, 소매 안 잘라? 소매 너무 길어. 오, 뭐야 코일이잖아. 니하오. 오, 스트리머인가봐. 아, 관장님이에요? 아, 소리가 안 나요? 어? 약간 버추얼의 미래의 모습이랄까? 아, 영상 소리 안 들려? 미안합니다. 제가 오디오 많이 채울게요.
자, 체육관 관장이라고 합니다. 모야모. 모야모의 파트너는 모야모야 게임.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들? 우리와 함께 포켓몬 주인공을 고르나봐요. 파트너 포켓몬 고르기. 게임을 시작하나봐요. 우리의 파트너 포켓몬을 고르는 그런 약간 그런 게 있나봐.
우리 관장님 별로다. 널 저 하늘에 별로 보내버릴 거야.
만지면 말랑말랑한 느낌? 아, 코일이 아니라 장식이랍니다.
이거까지는 아니다 이거.
그 체육관 관장 모야모인데 이 친구의 파트너 캐릭터를 고르는 느낌이랄까? 근데 성우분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다. 전기인데 몸을 늘렸다 줄였다 하면 전기가 나온다? 피카츄 아니야? 느낌이 피카츄인데? 아! 다음 시간에 알려준대요, 정답은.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앉았어.
라면이랑 유명해서 보러 가야지.
아, 빠모일 수도 있겠네요.
시간 거리를
이러고 끌 거면은 너 죽어, 진짜. 이러고 끌 거라고? 야! 야, 구독 취소해, 모야모. 모야모 구독 취소해. 미친 거 아니야? 아, 이러고 끝이라고? 아, 끝이라고? 아, 이러고 끝이야? 이러고 끝이라고, 진짜로? <laughs> 이러고 끝이라고? 야! 나 지금 여기 왜 나왔는데? 내가 지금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여기 왜 나왔는데? 진짜 이러고 끝이라고? 이러고 끝이라고? 장난해? 오케이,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대체 무슨 내용일까? 빠모에 대한 내용일 수도 있고, 몸을 늘렸다 줄였다 하면은 전기가 나오는 <laughs> 포켓몬이래요. 예. 별거 없네? 계열받네요. 내가 이거 왜, 나 방송용 핸드폰 왜 들고 나왔지 오늘? <laughs> 형 술이나 먹자. 아.
아, 형 술이나 먹자라는 얘기도 있고요. 예. 아이고, 디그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나도 모르겠어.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그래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정보가 안 떨어졌는데 뭐 정식 티저가 아니니까 뭐 이 정도로 양해합시다. 나중에 우리가 이 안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저는 이제 저 지금 화장실이거든요. 오줌 싸러 갈게요. <laughs> 여러분들 <laughs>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지? 이게 뭐지? 저 오줌 싸러 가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즐거운 <laughs> 시간 보내세요. 너무 당황스럽네요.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가지고. 안녕, 여러분들 고마워요. 오히려 잘 됐어. 오히려 빅정보 풀렸으면은 나 술 못 먹었어. 전전긍긍하면서. 예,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